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.
아이의 사회성 발달을 위해 뭘 해줘야 할지 항상 고민입니다. 그룹 수업, 놀이 수업 외에 가정에서 할 수 있는 미션이 없을까요? 실제 효과를 본 방법이 있다면 알려주세요. 보통 좀 집에 있으면 집에서 하는 걸 하면 되지 않아요? 그러니까 뭐 아주 아주 그냥 예를 들면 뭐 글쎄 어머니는 특별히 그냥 사회성이라고 하셨지만 사회성이라고 하는 게 어느 한 부분은 아니잖아요. 여러 가지 부분들이 복합적으로 돼서 그게 뭐 사회성이 발달했다, 사회성을 키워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니까 그냥 뭐 예를 들면 본인 나이 때 그 본인 나이 때 해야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. 뭐 혼자서 뭐 양치하는 게 안 된다, 뭐 아니면은 뭐 혼자서 신변 자립이 잘 안 된다. 그럼 그때 할 수 있는 것들을 잘 할 수 있도록 가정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지원해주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?
진짜 잘 모르겠어요. 예를 들면 보통 발달장애라고 하면 사회성에 대해서 제가 보편적으로 좀 떨어진다.
음, 음,
그러니까 어느 유형이든 발달장애 안에 포함된 어떠한 장애 유형이든 좀 사회성이 아무래도 좀 결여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게 보편적이잖아요. 근데 그거가 전문가도 아닌 제가 집에서 얘가 예를 들면 사회성이 좀 낮다라고 뭔가 그 진단상에도 나온 거를 제가 집에서 어떻게 증진시킬 수 있을까는 그게 가능했으면 제가 전문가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약간 그냥 어머니가 예를 들면 나한테 꼭 말을 시키는 게 아니어도 몸으로 와서 이렇게 뭔가 할 때 핸드폰을 내려놓고 얘랑 뭔가 몸으로 뭐 놀이 사인을 주고받든 뭘 하든 이런 거에만 잘 반응만 잘 해줘도 사실 사회성에 대해서 크게 문제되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은데 제가 어디서 <laughs> 굉장히 또 뭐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온 유튜브 영상을 봤어요. 근데 거기 이제 비장애 아이들 뭐 서울대 보내는 비법이래요. 그래서 어떤 집이 엄마가 나와서 얘기한 거예요. 정말 서울대를 보낸 엄마가 사교육을 안 하고 집에 TV를 치우고 막 이렇게 한창 유행했잖아요. TV 없이 책 갖다 놓고 그랬더니 다른 집 엄마가 그걸 보고 따라했더니 그 집에는 집을 나갔대요. <laughs> 그러니까 어떤 아이는 그렇게 했더니 책을 많이 보고 공부를 했는데 어떤 집에는 어라?
서울대 가고.
TV가 없어? 그럼 나가야지 하고 집을 나갔더라라는 얘기가 있어서 사실 이게 뭐 꼭 누가 효과를 봤다 그래서 나한테 효과 있다라는 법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어머니가 그냥 아이가 좋아하는 거 같이 잘 하고 해주시고 하면 되지 않을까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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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영주 씨 말처럼 아이가 뭔가 피드백을 원할 때 적당하게 적절하게 피드백을 해주고.
사회성 할 때 떠올리는 이미지가 뭐였을까라는 이제 궁금증이 좀 있어요. 말씀하신 것처럼 아이 연령이나 어느 정도의 발달을 보이는지가 안 나와 있기 때문에.
음,
근데 우리가 사회성 하면 크게 생각하는 이미지가 친구들이랑 잘 노는 거, 재밌게 노는 거, 이런 거를 사회성에 대해 좀 포커스를 맞추고, 놀이 수업이나 그룹 수업을 시키는 것도 그렇게 좀 잘 하라고, 얘가 놀 줄 모르니까 그러니까 노는 법을 알려주려고 이런 그런 수업도 하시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근데 저희가 예전에도 사회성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, 이제 그때 저는 이런 얘기를 드렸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의사소통이 되고 이런 친구들은 이제 그만한 방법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놀이를 하든 뭘 하든 이제 부모님들이 끌어주실 방법들이 많은 것 같아서, 이제 저는 특히 자폐성이 좀 있거나 표현을 거의 잘 못하거나 이제 상호작용을 하려는 의도가 좀 없는 친구들을 어떻게 좀 이렇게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하게 끌어낼까라는 고민에 있어서는 뭘 해보자라는 것보다 신체적인 접촉이라든지 신체적으로 뭘 좀 따라해보라든지 이런 걸 좀 해보시는 것부터 했으면 좋겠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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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왜냐면 모방이 바로 사회성의 시작이니까 이제 이런 얘기를 좀 드렸었던 것 같은데, 만약에 친구랑 좀 잘 놀게 하고 싶어, 이거를 가르치고 싶다고 하시면 우선 사회성은 교류잖아요.
음, 음,
그러니까 우선은 집에서부터 차례 지키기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엄마 한 번, 너 한 번.
음, 음,
그러니까 예를 들어 우리가 뭘 여기 넣어도, 그러니까 여기를 뭐 하나 넣어도 내가 하나 놓고 네가 하나 놓고. 그래서 그것도 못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
음, 음,
그러니까 내가 하나 했으면 네가 둘 해야 되고, 내가 셋 할 때 자기는 가만히 있어야 돼. 근데 그거를 잘 못 지켜요.
음,
그러니까 그렇게 순서를 지키는 거. 또 뭐 잘해야 되냐면 가위가위보를 할 줄 알아야 돼.
음,
가위바위보. 그리고 예를 들어 주사위를 던진다든지, 그러면 생각해봐요.
음,
놀이가 굉장히 많이 변형돼 있지만 가만히 따지고 들어가면 순서대로 하거나 가위바위보를 하거나 아니면 주사위 던져서 뭘 하거나 약간 이런 거에 모두 다 변형이에요, 대부분. 근데 그걸 못하는 친구들이 사실 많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아이들의 발달에 따라서 수준은 다르겠죠. 수준은 다르겠지만 발달이 좀 많이 된 친구들은 그 방법들이 너무 좀 많다고 생각하고, 만약에 이제 이 아이가 굉장히 상호작용이 힘들어요라는 단계라고 하면 저는 집에서 진짜 작은 거 할 때 숫자를 교차되고 센다든지, 나 다음에 너, 그 다음에 아빠, 이런 식으로 순서를 지키는 거. 그래서 그냥 그런 거를 좀 생활 중에서 가르쳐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진짜 전문가 같아요.
맞아요.
어.
근데 정말 생각을 못한 거거든.
그러니까 근데 정답은 나와 있고요.
역시. 그렇게 하시면 돼요, 어머니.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그 사회성에 우리가 얘기를 할 때 이렇게 친구들과 친하게 지내는 사회성을 이게 좀 커졌으면 좋겠는데 저는 사실은 자폐 친구들 중에도 여러 부류가 있지만 그 친구에 별로 관심 없는
어.
음,
성향들도 좀 있잖아요. 그럼 그런 성향의 친구들에게는 굳이 친구들하고 잘 놀 방법을 가르쳐 줄 필요가 없고 거기에 그 시간과 돈과 이런 거를 좀 쓰시지 마시고 그때 제가 말씀드렸는데 사회성이라는 게 이 사회에 잘 적응하는 것도 사회성이다.
음, 맞아요.
그래서 그 잘 적응할 수 있는 기술, 얘가 뭐 정말 이를 닦아야 되면 이를 닦는 거, 뭐 이런 식으로 얘가 필요한 기술들을 가르치는 게 그런 성향의 친구들한테는 전 오히려 좋은 것 같고요.
음,
얘가 근데 우리 애는 너무 딴 애랑 놀고 싶어해.
음,
근데 쟤가 안 놀아준대. 이럴 때는 그런 경우에는 쟤네들은 뭘 하고 노나? 근데 만약에 우리 아이를 정말 걔네가 껴줬다고 쳐봐. 그랬을 때 얘한테 요구될 게 뭘까를 보고 조금 필요한 것들을 가르쳐주면 어떨까 이런 생각 들거든요. 그래서 그냥 가장 기본적으로는 그런 걸 잘 하려면 엄마가 이런 상황이면 물을 한 잔 주면 좋겠네 라든지 이 상황이면 내가 숟가락을 갖다 놓는 게 좋겠네 라든지 이런 거를 아는 게 사회성인데 처음에 모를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생활에서 가르쳐 줘야 되는 거죠. 엄마가 이럴 땐 이렇게 할 거야. 이럴 땐 네가 이거 해줬으면 좋겠어. 고마워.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생활에서 할 수 있는 걸 정말 해주는 게 정답. <laughs> 그리고 사회성을 키우기 위한 인지 개념으로 제가 생각나는 건 뭐냐면 잘 놀려면은 뭘 사실 잘 놀려면 알아야 돼요.
음,
알아야지 놀 수 있어요. 그럴 때 제일 필요한 개념이 뭐냐면 앞, 뒤, 옆, 오른쪽, 왼쪽 이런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인지를 막 다른 더 어려운 걸 막 가르치는데 실제로 애들 되게 다른 어려운 단어 굉장히 많이 아는데 위아래, 앞뒤, 옆, 이 오른쪽 왼쪽은 모르는 친구들도 되게 많거든요.
그거 진짜 어렵던데. 저희 딸도 아직도 몰라요.
오른쪽 왼쪽은 너무 어려운 것 같아.
음,
그래서 그냥 오른쪽 왼쪽은 사실 그 친구가 오른손잡이냐 왼손잡이냐에 따라서 정말 옛날 어른들처럼 밥 먹는 손으로 <laughs> 가르쳐줘야 돼요.
밥 먹는 손.
그래서 밥 먹는 손, 글씨 쓰는 손, 이쪽이 오른손이야. 그러니까 오른손 왼손을 이쪽은 오른쪽이야, 이쪽은 왼쪽이야 라고 가르치려고 하면 안 되고 무조건 하나만 정해야 돼요.
음, 음,
이쪽이 오른쪽이야 한 개만.
헷갈리지 않게.
계속 한쪽만 강조해 주는 거예요. 그러다가 이쪽이 오른쪽인 거 확실해지면 반대쪽이 왼쪽이니까.
인식이 되면, 아,
<laughs> 그래서 어쨌든 그런 식으로 그렇게 이제 다른 개념보다 실생활에서는 그렇게 앞뒤, 위아래 그런 거 아는 게 그래야 자 우리가 가위바위보 했어. 오른쪽으로 순서가 돌아갈 거야. 왼쪽으로 돌아갈 거야.
음.
이렇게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개념들을 실생활에서 알려줄 수 있으면 또 좋을 것 같기도 해요.
그 애들이 왜 그냥 뭐 딱히 뭘 하지 않아도 이렇게 왜 나이를 먹어가면서 이렇게 좀 사회성이 조금, 그러니까 눈치가 좀 느는 것 같긴 해요.
음. 음.
나는.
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.